통증 없이 빠르게 주름부터 흉터까지 스킨부스터와 함께 극대화된 효과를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리에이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리에이치는 통증 없이 빠르게 피부를 개선하는 혁신적인 skin rejuvenation 장비입니다. passive한 음압과 에어펌프를 이용하여 양압을 조절하며 특수 제작된 microneedle과 에스에스씨엠 기술을 사용하여 피부 내 콜라겐 재생을 가장 효과적으로 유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의사와 환자 모두에게 정확하고 안전한 약물 전달 솔루션을 제공하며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세 가지 handpiece를 지원하는 three in one multi platform입니다. 리에이치는 에스에스씨엠, hydro toning, 카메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스씨엠은 약물 전달을 위한 특별한 micro needle tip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balloon tip과 blow tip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ydro toning이란 고농도 수소수를 피부에 직접 조사하여 유해활성산소를 수분으로 바꿔주어 노화와 피부 질환을 개선시킵니다. 리에이치의 hydro toning은 통증이 거의 없으며 모든 피부 타입의 시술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리에이치의 hydro toning은 두 가지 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arge tip은 얼굴 전반적인 부위에 사용되며 small tip은 얼굴의 굴곡진 부분과 두피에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병변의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사용되는 카메라는 epidermis, dermis, 유브이 세 가지 모드로 촬영이 가능하며 특히 유브이 모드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피지나 노폐물 등을 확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다량의 사진을 저장할 수 있어 환자별, 날짜별 추적 관리가 가능하며 이는 치료 전후의 경과 사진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리에이치는 세 가지 handpiece를 모두 이용하여 시술이 진행됩니다. 먼저 카메라로 두피나 얼굴의 병변 상태를 체크한 후 hydro toning으로 시술 부위의 세정 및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한 뒤에 에스에스씨엠을 사용하여 약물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리에이치의 에스에스씨엠 기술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리에이치는 다른 장비에서 찾아보기 힘든 양압의 세기와 방출 시점을 조절하는 기능과 중복조사, 즉 stacking 모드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리에이치는 정확한 목표 깊이에 원하는 약물을 균일하고 빠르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리에이치의 두 가지 팁은 기전의 차이가 있고 그에 따른 시술 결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술 방법과 목적에 따라 blow tip과 balloon tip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blow tip은 열여섯 개의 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피부 표면에 도포된 약물이 needle이 빠지는 시점의 plate에서 양압이 발생합니다. 이 양압이 약물을 밀어주어 needle이 삽입된 곳까지 균일하고 정확하게 약물을 전달합니다.
블로우 팁은 통증에 민감하고 빠른 일상 복귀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주요 기대 효과로는 피부 톤, 피부결, 탄력 개선 등입니다. 다음으로 리에이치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벌룬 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벌룬 팁은 열세 개의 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사기처럼 구멍이 뚫린 중공 형태의 특수 제작된 micro needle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팁을 피부 표면에 밀착하게 되면 도포된 약물이 팁 내부의 음압 형성으로 니들 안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시술자가 설정한 깊이에 니들이 도달하면 니들 내부에서 순간적으로 강한 압력을 방출하여 머금었던 약물을 타겟층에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벌룬 팁은 보다 빠른 시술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주요 기대 효과로는 패인 흉터, 여드름, 잔주름, 모공 개선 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약물이 전달되는 모습을 테스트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양압이 없는 일반적인 needle 알에프 엠티에스 장비의 약물 전달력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약물 전달의 효과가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리에이치의 독보적인 기술력인 양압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실제 약물이 전달되는 모습을 테스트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벌룬 팁은 구형상으로, 블로우 팁은 microneedle의 형상으로 균일하게 원하는 타겟층에 약물이 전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stacking 모드, 즉 중복 조사를 시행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술자가 설정한 목표 깊이마다 약물이 정확하고 균일하게 전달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tacking 모드를 통하여 피부 여러 층을 한 번에 시술할 수 있기 때문에 시술 시간은 줄이고 효과는 높일 수 있습니다.